자, 이제 날씨도 좋고 비도 그쳤고 하늘도 지금 맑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거 배추에 벌레약 파밤나방인가? 파밤나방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한번 약을 쳐보려고 합니다. 예, 아까 저 약통으로 여기 무하고 배추하고 또 각종 저 얼갈이 또 열무 이런데 다 좋습니다. 약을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약을 치다 보니까 배추 이파리가 다른 것들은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생생하잖아요. 생생하게 이렇게 한데 시들시들하게 이상하게 죽어가는 것처럼 그런 게 있어요. 이상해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놈 얘하고 얘하고 쟤하고 쟤하고 얘하고 몇 개가 그래요. 저쪽은 또 괜찮거든요. 저쪽은 전부 괜찮아요. 근데 이쪽 입구 쪽에 한 6포기 정도가 시들시들하다고 해야 되나 이게? 이파리가 힘이 없어. <laughs> 참네, 환장하겠네. 저쪽도 마찬가지고. 뿌리가 지금 뭔가 뿌리에 문제가 있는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. 아까 아침에 나왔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았는데 이런 게 없었는데 이런 현상이 없었거든요. 다시 살아나야 될 텐데 참 걱정이네. 저런 데는 다 괜찮잖아요. 보세요. 좀 깨끗하게 좋은데 전부 좋거든요. 다 좋은데 이쪽 입구에만 그래요. 이 왜 그렇습니까? 혹시 아시는분 있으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아유, 참 걱정이네. 애지중지 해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는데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.
일단은 이쪽에는 다 괜찮습니다. 그나마 괜찮습니다. 배추약을 주면서 위에만 준 게 아니고 여기도 좋습니다. 이쪽에도 주고 약 주면서 요 밭 주변에도 거의 좋습니다. 저쪽에 더름 쪽에도 풀 있는 쪽에도 전부 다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고랑에도 주고 다 좋습니다. 이 벌레들이 오니까 안심이 안 되니까 일단은 이 배추 주변에는 거의 다 좋습니다. 다. 지금 한 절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약이. 다음에 한 번 더 치면 되지 뭐. 한 며칠 있다가 한번 보고 상태를 보고 괜찮으면 안 지키고 조금 안 좋으면 한번 치고 또 그동안에 막걸리하고 소주하고 또 막 줘야 되겠죠. <laughs> 막걸리하고 소주하고. 여하튼 아까 그 배추가 이상한 그걸 아시는 분은, 왜 그런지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뿌리가 썩은 건지 제가 모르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